찬양 예배 드리기 전에 먼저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찬양 예배를 시작하여 당신께 모든 영광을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과 입술을 열어 진심으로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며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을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은혜 주시고 성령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하나님 아버지께 바치오니 흠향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양. 아, 아, 아. 아. 아, 아. 찬양 천삼십팔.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양. 들고 찬양. 자, 차, 뭐래, 소뼈. 어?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하랍니다. 손을 높이 들고. 이 찬양이 율동도 있는데 율동 다 까먹었어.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양, 높은 곳을 향해 주를 찬양, 모든 만물들은 주를 찬양하라. 왕의 왕 되신 예수, 다스리시는 예수, 생명 있음을 찬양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
여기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높이
들고 주를 찬양, 높은 곳을 향해 주를 찬양, 모든 만물들은 주를 찬양하라. 왕의 왕 되신 예수, 다스리시는 예수, 생명 있음을 찬양해.
주를 찬양.
따라하세요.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아멘.
네.
앞에서 율동할 때 좀 따라해 주시지. 응? 조금이나마 조금이나마 좀 떼주시지. 그러면 몸도 풀리고 솔직히 지금 잠도 오잖아요. 잠이 조금 서물서물 올 때잖아요. 그 몸을 조금 움직이시면은 어? 우리 예배 드릴 때도 좋을 텐데. 자, 그 다음에 일공이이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일공이이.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주의 시절을 쫓아 구원 열매 맺으며 주의 영화로운 빛 너를 하리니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주의 시절 쫓아 구원 열매 맺으며 주의 영화로운 빛
너를 보호하리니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아멘. 일공일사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뭘 해야 될까요?
날마다 주님 순간마다 내 옆에 어려운 곳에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거 주시도다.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날마다 주님 내 곁에 계셔 자비로 날 감싸주시네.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힘을 주시네, 위로함 주네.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항상 평안함을 주시도다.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다 약속하셨네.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의 약속 생각해보네. 내 맘속에 믿지 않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아멘. 사사팔삼 감사. 우리 항상 감사해야 돼요. 우리 요절 있잖아요.
오늘 숨을 쉬는 것 감사, 나를 구원하신 것 감사, 내 뜻대로 안 돼도 주가 인도하신 것 모든 것 감사, 내게 주신 모든 것 감사, 때로 가져가신 도 감사, 고난 주셔서 알게 하신 것 모든 것 감사.
내게 주뜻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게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여섯 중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 다음에죠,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감사 외우고 계시죠?
항상 주 안에 있음 감사,
참된
소망 주신 것 감사,
나
같은 사람도 자녀 삼아 주신 것 모든 것 감사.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이칠삼오 나의 가장 나의 낮은 마음. 이칠삼오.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말씀
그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두려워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사랑 낮은 아름다운
아름다운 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나에게 하셨네. 작은 마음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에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할렐루야.
작은 마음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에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아멘. 일팔삼일. 한 사람이 열 사람 목하기. 한 사람이 열 사람 목하기. 어, 주여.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오르신 그 발, 흘린 피로 나의 죄를 대속하셨네.
아멘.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주님 다시 이 땅 위에 임하실 그때 주님 크신 사랑으로 날 받아주소서.
아멘.